하나님은 유다 이스라엘만 관심 가지시나 다른 나라는 관심 안 쓰시나 그러지 않습니다. 유다 이스라엘은 하나의 샘플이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모든 인류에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도 물론 거의 예루살렘을 떠난 적이 별로 없는데, 그러나 그 예루살렘 살면서도 그 메시지는 모든 나라에 주는 메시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1장 5절에 내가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불렀다 그러셨어요. 그래서 복음은 어느 특정한 나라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복음에는 조국이 없다, 그런 뜻이에요. 복음을 이해하려면 전 세계가 필요하고, 그리고 그 복음은 전 세계 모든 나라, 민족, 언어, 문화 다 초월해서 불변의 진리로 적용이 되는 겁니다. 예레미야서 마지막 46장부터 51장까지는 그 당시의 세계 여러 나라 10개 나라에 대한 앞으로 되어질 미래의 일들을 예언하는 예레미야의 말씀이 이어집니다. 이 46장부터 51장을 전부 읽고 이 역사를 해석할 수 있는 그 핵을 볼 수가 있어요. 교만한 나라는 망한다 이거예요. 교만한 개인도 망한다 이거예요. 전부 그들이 망한 요인을 살펴보니까 성경은 교만했기 때문에 망했다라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일찍이 잠언 18장 12절에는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하게 되는 길잡이다 그랬는데, 이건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이 예언의 기사 안에는 그 나라 사람 보이지만 그 이면에 신들이 전쟁을 벌이는 것처럼 보여요. 진짜 신과 가짜 신의 싸움이죠. 우상을, 미신을 믿는 자와 하나님을 믿는 자의 싸움입니다. 일찍이 애굽에서는 바로가 섬기는 신들 여호와 하나님과의 대결인데, 10개의 재앙은 이집트 사람들이 섬기는 것을 통해서 재앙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와 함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옵니다. 가나안에 들어가서 정복하는 것은 물론 약속의 땅으로 이스라엘에게 준 것도 되지만은, 가나안에 있는 자들이 우상을 음란하게 섬기기 때문에 자기의 땅에서 쫓겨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그 가나안의 우상들을 척결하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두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교만하면 망한다. 우상 섬기면 망한다. 하나님과 영원한 언약을 맺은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하게 되면은 세상이 바뀌고 나라가 바뀌고 역사가 지나도 영원할 줄로 믿습니다.